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1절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절로 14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은연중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은 당연하다 생각을 합니다. 네, 물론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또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혹은 우리 관계 가운데 일어나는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 맞으세요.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인도하시고 도움을 주시는 분이신데 문제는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붙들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광야가 내 인생 가운데 다가오면 주님을 굳게 붙잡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는 야곱처럼 뼈가 부러져도 하나님을 붙잡고 늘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광야의 끝자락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느냐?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충만하여서 내가 근심하고 걱정했던 그 문제들이 해결될 때 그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있느냐? 그렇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문제가 해결되고 광야가 끝나면 그 광야 시절을 잊고 살아가요. 그 어려웠던 시절들을 다 잊어버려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 시간, 함께하신 그 하나님도 잊고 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광야를 만나면 다시 한번 또 씨름하죠. 물론 인생에는 단 한 번의 광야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산 너머 산이라는 표현이 딱 들어맞아요. 광야에서 함께 하신 하나님을 붙잡아야 한다 라고 고백하고 또 하나님을 붙잡지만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는 것 또한 맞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시되 사실 주변 환경에 매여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는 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건 특별히 내 삶 가운데 물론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하고 구하지만 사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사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는 거예요. 뭐 시험이 오고 환난이 오고 어려움이 와서 우리가 그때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먼저 베풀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 존재예요. 특별한 상황이나 환경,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일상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사실 우리는 뭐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어 하나 우리 인생, 살아가는 인생 자체가 육신의 장막을 입고 있는 것 자체가 사실 광야를 걸어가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육신의 장막집에 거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장막이라는 것은 광야를 지나갈 때 필요한 텐트 같은 거죠.
아니었다면 육신의 장막집이란 표현을 사용할 필요가 없겠죠. 그냥 육신의 아름다운 집이라고 했겠죠. 그러니까 육신의 장막집에 거한다라는 건 사실 우리 인생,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이 인생 자체가 사실 광야와도 같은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광야길을 걸어가는데 이 광야 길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광야길 내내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가, 바라보고 있는가. 조금만 편해지면 아, 이제 광야가 아니고 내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구나. 조금만 문제가 해결함을 받으면 아, 이제 좀 살만하구나. 그것이 아니라 늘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크게 두 가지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성전이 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그리고 제자들은 그 성전의 무너짐을 말세의 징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말세의 특징이 어떤 것인지 예수님께 여쭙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전의 무너짐과 이 말세의 공통적인 특징은 사실 공동체, 교회 공동체의 타락, 그러니까 즉 교회 공동체의 연약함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성전을 떠나시며 제자들이 성전의 건물을 가리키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고백하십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미 성전이 다 무너졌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영적으로 성전이 다 무너졌고 이제 그 건물 또한 곧 무너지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성전이 무너지는 이유는 하나님의 임재와 예배라는 그 목적과 기능을 상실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그곳에 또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 그곳에서 더 이상 하나님의 임재와 예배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이미 영적으로는 다 무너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눈에 보이는 저 건물도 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사실 이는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거기도 해요. 우리의 머리 되신 그 예수님께서 결국 십자가에서 죽임 당하실 것을 예언하고 또 비유하는 말씀이시기도 하세요. 그런데 눈에 보이는 그 성전도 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말씀하세요.
그런데 그때 제자들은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그 성전이 결코 무너지지 아니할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이죠. 왜 그렇습니까? 제자들이 생각할 때에는 성전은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결코 무너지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성전은 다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제자들이 그 성전이 무너짐을 말씀하심을 듣고 겁이 나서 두려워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러면 그 말세의 때에 도대체 어떠한 징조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성전이 무너짐을 말씀하셨는데 이 제자들은 말세의 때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말은 성전이 무너질 그때가 말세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성전이 무너지는 건 훨씬 훨씬 이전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 제자들은 두려워합니다. 두려워해서 예수님께 질문하고 있어요. 그러나 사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과 종말이 우리에게 임하지만 바른 태도는 아니라는 거예요. 마지막 절에 무엇이라고 합니까? 13절 말씀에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는 구원의 약속을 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말세와 종말이 우리에게, 물론 우리에게 아픔과 또 힘듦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결론적으로는 우리 모두가 다 구원의 약속을 받은 자, 믿음을 지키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약속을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여하튼 그 말세의 징조를 몇 가지 말씀하십니다. 말세의 특징은 미혹하는 자가 일어날 것이라는 거예요. 자신이 메시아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될 것이고 사람들을 미혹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재난이 번번하게 일어나고 사람들이 성도들을 미워하며 박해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말세의 징조는 천국의 복음이 온전하고도 편만하게 다 전파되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오늘날도 사실 말세, 우리가 말세의 징조가 보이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미혹하는 자들은 수도 없이 일어나고 있고, 기근과 지진도, 그리고 또 전쟁도, 또 성도들을 미워하는 일들도 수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하나님의 복음이, 말씀이 전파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건 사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기도 하다라는 거예요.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복음을 전하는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랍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이 오늘을 살고 있는 믿음 안에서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사실 이 말세라는 것은 크게 우리가 의식할 만한 사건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것은 바로 오늘이기 때문이에요. 이러하고 저러한 일들이 일어나요. 그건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많은 미혹과 유혹과 어려움이 우리에게 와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느냐. 오늘 하루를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느냐, 말씀 가운데 거하느냐, 내가 하나님만을 의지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지, 말세의 때가 어떻게 나타나느냐, 말세의 때가 어떻게 다가와서 어떻게 내가 어려움을 겪느냐 두려워하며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정확하게 언제 다시 임하실런지 아무도 몰라요. 그날을 두려워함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지금 광야를 걸어가고 있어요. 광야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는 이 광야길이 언제 끝날런지, 도대체 언제까지인가가 아니라 광야길 가운데 오늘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때에 광야를 벗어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하루하루 하루하루 걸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하루 하루 걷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들이 믿음으로 요단강을 건널 만한 때가 되니 그들을 요단강 앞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믿음으로 여리고성을 믿음으로 무너뜨릴 그 때가 되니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으로 인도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 때와 시기는 어차피 하나님만 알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 때와 시기를 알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야 돼요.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내야 됩니다. 오늘 하루를 사랑으로 온전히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오늘 하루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로 내 삶을 온전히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떠한 일이 내게 닥칠까, 또 어떠한 인생이 내 앞에 다가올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떠한 결과가 내게 다가올까도 아니라 오늘 이 하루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오늘 하나님과 함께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이끄시는 거예요. 그게 물론 말세가 되었던, 그게 어떤 징조, 고난의 시기가 되었던, 오늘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의 약속, 놀라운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실 거예요. 오늘도 이 광야와 같은 인생길 가운데 하나님만을 붙들고 믿음으로 또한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은 말세의 징조를 보고자 또한 언제 그 일들이 일어날지 궁금해하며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주님, 믿음의 자녀들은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또한 어떠한 일들로 내게 다가올지 우리 모두는 그때와 시기 또한 그 어떠한 역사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하셔서 그 구원의 약속과 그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는 놀라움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이나 징조에 빠지지 않게 하옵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부여잡고 그 주님을 믿음으로 말씀대로 행하며 순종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의 하루하루가 모여 우리의 인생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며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실 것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